안녕하세요, 민레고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레고 구사사사 리뷰입니다. 구사사사 콜의 어썰트 바이크입니다. 부품수는 이백팔십육 개이고 출시 가격은 사만 구천 원이고 출시 연도는 이천십이 년입니다. 미니 피규어는 스케일스 콜이 들어있습니다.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콜의 어썰트 바이크입니다. 운전석에 콜을 태워줄 수 있고요. 계기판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기믹으로는 미사일 발사, 날개 펼치기, 뒤집어서 뱀차로 위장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레고 구사사사 리뷰를 해봤는데요. 부품수가 삼백 개도 안되는 적은 부품수인데도 생각보다 크기도 크고 디자인도 너무 마음에 들고 기믹도 너무 재미있네요. 이 정도 부품수를 가진 차량 중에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